오늘 훈련은 오버헤드 프레스, 어, 데드리프트, 바벨 컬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랑 바벨 컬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코칭을 하기 전에 따로 했고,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코칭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어, 몸이 많이 피로한 상태였지만 그래도 뭐 느낌이 나쁘지 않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오늘 이백삼십오까지 진행을 했는데 지난번보다 더 가벼워진 느낌이 났고 피, 피로하지만 근데 아마 다음에는 조금 더 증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고중량에 대한 적응, 예전에 다시 그 느낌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로 어, 제 지금 영상의 화질이 조금 더 좋아진 느낌을 받으실 텐데 어, 현재 제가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좀 더 양질의 영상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어, 핸드폰을 바꿨는데 앞으로는 좀 더 화질 좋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 중에 뭐 오 곱하기 오가 낫나요? 뭐 삼 곱하기 삼이 낫나요? 뭐 이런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질문을 볼 때마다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단순히 오 곱하기 오가 낫다, 뭐 삼 곱하기 삼이 낫다, 팔 곱하기 삼이 낫다, 뭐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의 현재 자세라든지 운동 경력이라든지 또 기존의 프로그램을 했을 때 어디까지 어떻게, 어, 해왔는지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봐야 하고, 심지어 뭐 식단이라든지, 어, 내 평상시 휴식 상태, 취침 상태도, 어, 훈련에 포함을 시켜서 짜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마치 뭔가 퍼즐을 맞춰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훈련을 짜야 베스트가 됩니다. 물론 운동 경력이 얼마 없고, 어, 한지 얼마 스트렝스 트레이닝을 한지 얼마 안 된 사람 같은 경우에 그냥 단순하게 진행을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고, 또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단순하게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올라가야지, 어, 그게 가장 빠르게 좋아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올라가다가 멈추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단순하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좀 더 뭐 강중량을 조절해서 몸을 잘 달래가면서 올라가야 합니다. 근데 뭐 오 곱하기 오가 낫다, 뭐 삼 곱하기 삼이 낫다 라는 말씀은 정확하게 드리기 애매합니다. 현재 상황에 맞춰서 하는 게 정답이고, 어, 저도 계속해서 뭐 다섯 개로 갔다, 세 개로 갔다, 또 여섯 개로 갔다, 그래서 변동이 있는 겁니다. 물론 요즘에는 스쿼트는 세 개 위주로 쌓는데 계속 세 개 위주로 쌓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올라갔다 할지라도 다시 개수가 다섯 개로 바뀌거나 여섯 개로 바뀌기도 하고 더 세 개, 두 개로 바뀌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이런 여러 조건들을 따져가면서 프로그램을, 어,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프로그램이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려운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느 정도 올라가면, 어느 수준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이 감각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경험을 굉장히 많이 쌓아서, 저 같은 경우 온라인 코칭도 지금, 어, 아주 오랫동안, 지금 벌써 한 오 년 정도 온라인 코칭을 해왔고, 그리고, 어, 제가 제 프로그램도 계속 짜서 하고, 물론 이런저런 프로그램 다 해봤고, 그래서 제가, 어, 저에게도 다양한 방식을 적용해봤기 때문에 저에게 배우시는 분들에게도 다양한 방법, 어, 지금 정도 몸 상태일 때는 이런 방식이 잘 맞, 맞을 텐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텐데, 가장 가성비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걸, 어, 처방해 드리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교과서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많은 분들이 내 직장 생활, 운동 이외의 패턴, 에너지 소모 이런 것들도, 어, 포함을 시켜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굉장히 어렵게 설명을 해드린 것 같은데, 어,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너무, 어, 어, 저같이 이렇게 복잡하게 가지 않아도 강해지긴 하니까, 어, 일단 안전빵인 프로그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블록형 주기화가 안전빵이긴 합니다. 약간 느리게 강해질지라도, 그리고 피킹 때 살짝 뭔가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훈련을 쌓는 것 자체가 더 길게 보면, 그 당장 피킹 때뿐만이 아니라 더 길게 보면 의미가 있으니까 너무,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 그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차분하게 잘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